안녕하세요. 오늘은 6학년 1학기 과학 1단원의 내용인 달의 위상 변화를 알아보는 프로그램을 만들어 볼 겁니다. 프로그램을 실행하면 달이 지구를 중심으로 공전하게 되고 오른쪽 아래에 달의 위치에 따른 달의 모양이 나타나게 됩니다. 이것저것 많이 움직여 보여서 복잡해 보이지만 만들기가 그리 어렵지는 않습니다. 그럼 좌표에 대해 알아봅시다. 엔트리 화면의 왼쪽 위를 보면 X와 Y를 숫자로 모든 공간에 이름을 붙여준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여기는 X103, Y 50.3, 여기는 X53, Y-75.2 이런 식이죠. 이런 게 바로 좌표입니다. 또한 오브젝트의 위치를 각도로 나타낼 수도 있습니다. 달이 선택되어 있는데요. 달의 중심축인 갈색 점을 기준으로 각도가 12시 방향의 0도부터 오른쪽으로 90도, 90도, 180도, 270도가 되죠. 이렇게 모든 공간을 숫자로 표현해야 컴퓨터에게 올바른 명령을 내릴 수 있습니다. 이 프로그램의 오브젝트는 총 6개입니다. 먼저 지구, 해, 체크 버튼, 위상 변화, 달, stars, 배경인데요. 이 중 움직이지 않는 오브젝트는 이 배경과 해, 체크 버튼 세 가지입니다. 이것들은 그냥 가져와서 자리만 잡아주면 되겠죠. 아까 시작하기를 눌렀을 때 지구는 계속해서 모양이 변했습니다. 지구 오브젝트의 모양이 계속해서 변경되도록 설정해 주면 되겠죠. 달은 지구 주변을 공전합니다. 지구를 중심으로 두고 위치가 계속 회전하도록 만들어 줄 겁니다. 위상 변화는 달의 위치에 따라 지구에서 보이는 달의 모양을 표현합니다. 이걸 보면 여러분 6학년 1학기 실험 관찰 내용을 잘 해결할 수 있을 거예요. 8개의 달 모양을 달의 위치에 따라 알맞게 변하도록 코드를 입력해 주면 됩니다. 먼저 기본적인 세팅을 해줍니다. 간단하게 우주 배경, 해, 체크 버튼을 만들어 알맞은 자리에 위치시켜주면 되겠죠. 이 부분은 미리 해두었습니다. 그럼 지구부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구 오브젝트에 보시면 아까 보여드린 것처럼 8개의 서로 다른 지구 모양이 들어가 있습니다. 프로그램을 시작하면 지구는 계속해서 자전합니다. 지구 모양이 일정한 시간 간격으로 바뀌도록 코드를 넣어줍시다.
시작하기 버튼을 눌렀을 때 몇 초 기다리기와 다음 모양으로 바꾸기를 가져옵니다. 선생님은 0.3초를 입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동작이 계속해서 반복되도록 계속 반복하기를 가져와 안에 넣어줍니다. 그 다음 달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달은 지구를 중심으로 계속 돌아야 합니다. 달 오브젝트의 중심축을 나타내는 이 갈색 점을 지구의 중심 쪽으로 옮겨줍니다. 그렇다면 현재 0도, 90도, 180도, 270도, 현재 달의 위치는 90도가 되겠죠. 달이 갈색 점을 중심으로 계속 돌게 하려면 이 각도를 조금씩 바꿔주도록 코딩을 하면 됩니다. 축을 중심으로 달의 위치가 계속 변할 수 있도록 각도를 1도씩 바꿔줄 겁니다. 달은 시작하기 버튼을 눌렀을 때 방향을 마이너스 1만큼 회전할 겁니다. 서에서 동으로 공전하는 달의 특성상 이 방향으로 돌게 해주기 위해서입니다. 이 동작을 계속 반복하도록 만들어줍니다. 마지막으로 위상 변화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달 오브젝트를 하나 더 가져오면 되는데요. 이름을 위상 변화로 바꿔 기존 달 오브젝트와 구별할 수 있도록 준비해 줍니다. 모양을 보면 각자 다른 달의 모양이 있습니다. 혹시 달의 이름을 알고 있다면 입력해 주는 게 좋아요. 이렇게 입력을 해주면 나중에 설정할 때 공부도 되고 훨씬 좋겠죠. 먼저 달이 해 뒤편에 있으면 보름달입니다. 달이 해 뒤편, 지구 뒤편에 있으면 보름달인데요. 이때 달의 각도가 90도가 되죠. 그렇다면 시작하기 버튼을 눌렀을 때를 가져오고 참이 될 때까지 기다리기를 가져옵니다. 달의 방향이 90도가 되었을 때까지 기다렸다가 모양을 보름달로 바꿀 것이기 때문에 판단에 가서 10은 10을 가져와 주시고요. 계산에 가서 달의 방향을 만들어 줍니다. 그리고 달의 방향이 90도가 되었을 때 생김새를 보름달 모양으로 바꿔줘야겠죠. 이런 식으로 모든 각도에 맞게 달의 모양을 바꿀 수 있도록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여기는 90도, 여기는 45도, 여기는 0도, 여기는 315도, 여기는 270도, 225도, 180도, 135도가 되겠죠. 계속 도는 방향에 맞도록 순서대로 각도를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하면 달이 한 바퀴를 도는 동안 모양이 계속 변하도록 코딩을 완성하였습니다. 달이 도는 동안 계속해서 반복하여야 하므로 계속 반복하기 안에 이 모든 블럭을 넣어줍니다. 여기까지 하면 모두 완성입니다. 실행해보면 잘 돌아가며 모양이 알맞게 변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달의 위상 변화는 6학년에서도 꽤 공부하기 어려운 내용인데 이렇게 프로그램을 이용하면 쉽게 하실 수도 있겠죠. 잘 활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수고하셨습니다.